이번 영상에서는 나행시 엔진을 사용함에 있어 메인이 되며 무기와 성유물 세팅 난이도도 쉽고 사이클마저 어렵지 않은 캐릭터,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현임 서기관이자 풀원소 메인 딜러 알하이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알하이탐은 풀원소 캐릭터인 만큼 격화와 격변 반응을 이용해 딜을 하는 격화 만개 딜러가 되겠다. 알하이탐의 특성은 빛조각 시스템이 핵심이 되는데, 빛조각은 간단히 말해 공격을 강화시켜주는 스택형 버프로 빛조각을 유지하는 게 최우선이 되겠다. 원소 전투 스킬 사용 시 각청의 성신 회귀처럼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는데 이때 빛조각을 2개 획득할 수 있다. 첫 번째 돌파 특성의 효과를 이용하면 최대 보유 개수 3개를 단번에 충족한다. 원소 폭발 설명에 따르면 소모에 따라 생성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은 0stack에서 원소 폭발 사용 시 빛조각을 3개 획득하는 내용뿐이다. 그럼 파티는 어떻게 꾸려야 할까? 알하이탐은 정형화된 파티가 있는데, 하나는 나행시 엔진이라 불리는 나히다, 행추, 시노부까지 세 캐릭터를 기용하는 파티인 격화 만개 파티, 하나는 알미라종이라 불리는 미코, 나히다, 종려까지 세 캐릭터를 기용하는 파티인 발산 파티. 닐루 파티에 나히다 대신 들어가 개화 파티를 운용할 수도 있으나 성능이 좋지는 않으므로 있다는 것만 알아두도록 하자. 그럼 성유물과 무기는 뭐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 알하이탐은 원소 mastery 기반 캐릭터로 원마 스탯을 최대한 끌어올 수 있는 도금된 꿈 4세트를 사용한다. 무기는 5성의 경우 알하이탐의 전용 무기인 잎을 가르는 빛을 사용하고, 4성 이하 무기의 경우 상시 무기인 여명신검과 기획 무기인 늑대 송곳니를 사용한다. 알하이탐은 원마 기반 캐릭터다 보니 삼성으로 기초 공격력이 낮은 여명신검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여명신검의 무기 스킬 발동 시 웬만한 사성 무기보다 좋고 5성 무기와도 견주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파티 조합도 마치고 성유물과 무기 세팅도 마쳤으니 이제 사이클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알하이탐의 사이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사이클은 원소 폭발의 유무에 따라 갈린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할 게 있다. 알하이탐의 사이클에는 와바박이라는 게 있는데 해당 공격을 편의상 평타로 명명하겠다. 이게 말장난이 아니라 정말로 와바박이라 부른다. 원소 폭발 게이지가 채워져 있을 시 Q평평, E평평, 강평평. 원소 폭발 게이지가 비었을 시 이올드 낙공 평타. 알라 행시 사이클로 들어가면 나히다 EQ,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행추 EQ,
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시노부 E,
똑바로 서야 할걸?
알하이탐 Q.
이론 시뮬레이션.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올림플 고리.
Scattering. 잘 받아.
결론. 알하이탐이 절대 약한 게 아니지만 그렇다고 세팅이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근접형이다 보니 추천하기 어려운 캐릭터. 아카데미아의 서기관 알하이탐 되시겠다.